어, 오늘은 어, 대전시 상습 교통정체 구간 개선 및 PM 무단방치 근절 대책과 관련돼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상습 교통 정체 개선과 개인형 이동수단 무단방치 근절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습 교통정체 개선 대책입니다. 민선 팔 기 도시 브랜드 여론조사에서 교통이 대전 최대 강점으로 선정된 반면 시민들은 심각한 교통정체로 좁은 도로 개선과 교통체증 해소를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전광역시는 상습 정체 구간 분석 및 맞춤형 개선을 통해 교통소통 일 위 도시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왕복 사 차로 이상 도로를 대상으로 도로상에 설치된 노변 기지국 데이터 분석을 통해 일 차적으로 도로 구간별 속도를 살펴보았으며 앞으로도 추가 분석을 통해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노변 기지국 수집장치는 사백십칠 개입니다. 상습 정체 구간은 한 시간 평균 통행속도가 시속 십오 킬로미터 미만인 상태가 주 이십일 시간 이상 발생하는 경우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 분석과 현장 실사 결과 불법 주정차 단속 등 도로 운영 개선이 필요한 열여섯 개 구간과 도로 구조 개선이 필요한 열일곱 개 구간 등 총 삼십삼 개소의 상습 정체 구간은 개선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으며 정체 원인에 따라 맞춤형 개선 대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총 서른세 개 구간의 맞춤형 개선 사업에는 총 일조 구천삼백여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먼저 도로 운영 개선 등 단기 개선 대책입니다. 주로 구도심 지역인 계룡로, 태평로 등 열여섯 개 구간은 불법 주정차, 신호체계 등이 교통정체의 주 원인으로 분석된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씨씨티비 확증을 통해 불법 주정차 단속과 좌회전 포켓 길이 조정, 교차로 신호체계 개선 등을 통해 교통 흐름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중장기 개선 대책으로는 나머지 열일곱 개 구간은 근본적인 도로 구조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교차로 입체화, 도로 확장 및 신설 등 중장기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째로 그간 대표적인 상습 교통 정체증으로 꾸준히 불편이 제기했던 장대 삼거리 등 오 개소는 교차로 입체화를 통해 정체를 개선하겠습니다. 먼저 장대 삼거리는 올해 실시계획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하겠습니다. 북대전 아이씨 내거리는 현재 기본 및 실시 설계 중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보상 및 공사를 시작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대 내거리는 이천이십사 년 대전 죽동 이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의 입체화를 반영해서 이천이십오 년 착공, 이천이십팔 년에 완공하고, 갑천 내거리와 평송 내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제오 차 대도시권 혼잡도로 개선 계획의 입체화를 반영하겠습니다. 둘째로 도로 확장입니다. 도로 확장을 통한 개선 계획입니다. 계룡대교 내거리 주변 지역인 원신흥동, 봉명동 일원의 교통정체는 가칭 도안대교 및 만년 지하차도 연결 도로를 오는 사월까지 준공해서 그동안 단절됐던 천변 도시 고속화도로에 연결시킴으로써 이 지역 교통량을 분산시키겠습니다. 또한 한밭대로 월드컵 지하차도에서 온천 이동 주민센터 구간은 병목 구간을 확장해서 유성 아이씨 인근의 교통정체를 해소하겠습니다. 우암로 성남 내거리에서 가양 내거리 구간은 우선 가양 내거리 신호체가 개선을 통해 교통 흐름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는 성남 삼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과 연계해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도로 신설을 통한 개선 계획입니다. 상습 정체 대부분이 구도심에 발생됨에 따라 외곽 도로를 신설하여 도심 교통 수요를 사전에 분산 우회시키겠습니다. 가수원동에서 산선동을 연결하는 정림동에서 사정교 도로 건설 사업은 금년 칠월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완공하고, 유등천 우안도로 조성 사업인 사정교에서 한밭대교 도로 건설 사업은 상반기 중 예타를 신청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완공토록 하겠습니다. 계백로 태평로 등 구도심 교통수요를 분산시킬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순환도로 연계망 구축입니다. 현재 설계 및 공사 단계에 있는 세 개 사업과 예타 대상 결정 및 신청 예정인 두 개 사업, 국가계획에 반영된 삼 개 사업 등 총 팔 개 노선을 단계적으로 추진해서 단절된 순환도로 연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정체 구간별 맞춤형 도로 개선과 순환도로 연계망을 구축해 상습 정체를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교통 흐름을 더 세밀히 분석해서 추가적으로 개선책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개인형 이동수단 무단 방지 근절 대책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인형 이동수단 무단방치 근절 대책은 전동 킥보드 등 새로운 교통수단이 등장하면서 대전 지역에는 칠 개 대여업체가 일만 대 이상의 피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 편의주의 및 안전 불감증으로 인한 무분별한 피엠 주차, 무면허 주행, 이인 탑승 등으로 관련 교통사고가 매년 두 배씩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개인형 이동수단의 교통수단으로서 역할 정립과 보행자와 피엠 이용자 모두를 위한 안전망을 선제적으로 구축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피엠 문제 해소를 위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피엠 이용 시민을 위한 보험에 가입했으며 구백십칠 개소의 피엠 전용 주차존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유관기관 및 피엠 대여 사업자와의 간담회 및 업무협력 체결 등 안전문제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대여업체의 책임을 강제할 제도적 수단이 없고 대여업체가 보행자와 이용자를 위한 안전대책 마련보다 이 업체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피엠 이용자들의 교통법규 미준수로 인한 안전사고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으로 무단 방치된 피엠을 조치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업체의 책임 강화를 위한 강력한 견인 정책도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오월까지 관련 조례를 제정해 주차금지 지역과 견인 및 비용 징수 근거를 명시하고 자치구별 특별관리 구간을 지정하여 이 개월간 계도기간을 운영한 후 칠, 칠월부터는 무단 방치된 피엠에 대한 강력한 견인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견인 업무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엠 전용 주차존이나 자전거 거치대 등 지정구역 외에 무단 방치된 피엠을 자치구별 도보 단속 및 사전 계고를 실시한 후 우선업체의 자체 처리를 유도하고 한 시간 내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견인업체를 통해 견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 올바른 피엠 이용 문화 확산과 더불어 피엠 이용자와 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는 보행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앞으로 단계적이고 실효성 있는 대책 추진을 시민 교통편의 증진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